오늘도 술.
인스타 올려야지.
근데 아까 나 영상통화에 그때 화장 안 한 줄 알았는데? 그랬나? 약간 뭐 은정이랑 근데 화장이랑 생화랑 생화랑 별로 차이가 없다 이게.
인정.
원래 그런 자연스러운 메이크업이 그 어려운 거랬어.
인정.
원래 이뻐.
인정.
내가 원래 아이유가 참이슬 광고할 때는 처음처럼 먹다가 이번에 아이린으로 바뀌고 난 참이슬로 갈았다.
나 슬기.
슬기는 소주 광고 안 하잖아.
은정이 형 슬기라고.
아, 어?
뭐 계절학기는 출석만 하면은 절반은 먹고 들어간다.
아 일단 전날 술 그리고 친구를 잘 사귀어야 돼요. 방학 때.
아, 그래요?
<laughs>
아.
은정이 같은 친구는 사귀면 안 됩니다.
아 이렇게 내 계절 수업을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곱창이랑
왜? 내가 뭐?
그래, 먹고 있는다.
볶음밥이랑 소주를 먹고 있다.
절대 못 갑니다.
학점 하나 떨어졌죠. 기본이 팔등신이야.
아, 네.
갈등신 아니야.
근데
가자!
아, 잘 먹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이거 뽑아줘?
기자 커와이네.
도와주세요!
핸드폰으로 찍어. 핸드폰으로 찍는 게 괜찮은 것 같아.
그 전 남자, 전전 남자친구가 사준 건데.
이거요?
응.
금인가?
응.
풀어야겠네.
손. 하이파이브. <laughs> 얼굴. 기다려, 기다려. 먹어. 아이고 잘했어. 아이고 잘했어.
I need your phone, Jasmine.
Duncan? Is that you?
Phone.
예.